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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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좀 해. 시, 시, 시끄러, 아이씨. 아, 제발. 주방 존나 날려. 거마왕. 거마왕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줄게. 아, 또 친절한 설현티비께서. 어? 설현티비 너무 친절해, 이거. 너무 다 잘 알려줘. 아, 잘 보세요. 생은 이제 생환대법은 예의상, 예의상 하나 넣고, 사실 생이 필요 없어. 생이 필요 없긴 하지만 예의상 하나 넣고 가.
Check this out.
딱 가.
나는 정상수.
자, 어떻게 하냐? 시동 딱 걸고, 도핑 다 필요 없어. 도핑 안 해도 돼. 지금 보여줄게. 자, 어떻게 하냐? 대충 이렇게 해서 딱 때려. 딱 이렇게 해가지고 슥 때려. 슥 때려. 그러면은 죽어. 거마 회전하기 전에 죽이면 돼. 됐지. 자, 쭉 가. 말 타고 가. <clears throat> 여기서 어떻게 하냐? 여기서 절멸의 폭풍이라고 있어. 그것만 피하면 돼. 자, 이거 장판. 어? 장판 슝 이렇게 피하면 돼. 죽는 이유가 피할 걸 안 피해서 그래. 피해야 될 건 피해야 되고 그러면 되는데, 나처럼 까오잡고 막 그냥 죽일라 하니까 안 되지. 근데 나 같은 초고수 같은 경우에는 안 피해도 돼. 나 같은 초고수 같은. 자, 여기서 이쯤인가 여기 자, 자리 잡아. 자리 잡아. 도깨비 해서 쭉 하면 돼. 노란색은 괜찮아. 노란색은 밟아도 되는데 흰색, 흰색 이거 피해라. 삭 이렇게. 이지랄 해, 이지랄.
지랄하고?
쭉 하면은 잡히거든요. 자, 흰색. 자, 아, 색이 터졌지만 괜찮아. 왜냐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<clears throat> 어, 강력하네요.
완전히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 진짜 최고의 선배. 화이팅!
자, 유튜브, 트위치, 어, 아프리카 친구들 안녕 안녕. 자, 자, 오늘은 뭐 할 거냐?
거마왕 잡기를 할 거예요. 거마왕 잡기. 거마왕 어떻게 잡냐? 대충 이렇게 가가지고 신변 쭉 하고 도핑도 안 해. 도핑 안 하면 돼. 자, 여기 가서 자, 요게 보호 있지. 요게 보호. 요게 보호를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 초 여기서 때려. 하면 됐지. 요게 보호 켜졌어. 자, 그 다음에 도깨비로 오지게 때려. 그러니까 한 가지만 명심하면 돼. 투명하게 흰색 장판, 흰색 장판만 피하면 된다. 그리고 일 패 때는 위험하지 않아. 이 패 때 어, 거마회전, 거마회전 되기 전에 잡으면 돼. 됐지. 맞니? 쉽지? 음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쫙 가. 자, 이 패 때 얘가 절멸의 머시기를 쓰거든요. 자, 하지만 SeolHyunTV 그런 거 필요 없어. 그냥 쭉 때려잡아. 거마 대회전. 자, 공격 다 멈추고, 자, 이렇게 딱 도망가. 이러면 된다고. 대충 이렇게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어? 이렇게 하면 된다고. 자, 삼 패가 중요한데, <clears throat> 삼 패 어떻게 하냐. 투명한 거를 밟으면 안 돼요. 투명한 거 뜨면은 피해야 돼. 자, 이쯤에 자리 잡아. 이쯤에. 이쯤, 이쯤 자리 잡자. 이거 딱 해. 자, 이렇게 해서, 이렇게. 자, 흰색 왼쪽에 있지? 괜찮아, 괜찮아. 노란색 밟아. 자, 흰색 여기 괜찮지? 이렇게 하다 보면은 흰색이 뜰 거야. 내 자리에. 흰색이 내 자리에 뜰 거거든요. 지금 괜찮지? 자, 여기서 일로 도망가. 됐지? 피했지? 끝났어. 자, 얘 이제 별거 아니야. 속, 속, 속 치다가 싹 갈겨버려. 거마 대회전, 거마 대회전 하면은 싹 이렇게 피해. 오케이? 쉽죠? 나 초고수 설현 강의 쉽지? 이렇게 하면 된다. 알겠습니까?